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가운데에 넘치길 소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전사님 한번 가르쳐줬는데 이렇게 딸랑딸랑 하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 향해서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예, 왜 이렇게 인사하라 그랬냐면 오늘이 뭐 음력 정월 대보름이라며요. 그죠? 예, 여러분 얼굴이 달덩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전혀 인사하지 않은 사람 돌아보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멘. 역시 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꽃은 사람이 웃고 있는 꽃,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사기 28번째 강의 말씀으로 패자 부활전에서 승리합시다, 이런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를 하다 보면 패자 부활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뭔 줄 아시죠? 패한 사람에게 승리를 향하여 도전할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겁니다. 이 기회를 잘 살리면 우승까지도 할 수 있는 철호의 찬스가 주어집니다. 우리 인생에도 패자 부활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실패를 한 번의 실패로 우리의 인생을 버리신다면 참 비참할 텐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패자 부활전을 허락해 주십니다. 만일 우리가 이 기회가 없었다면 내일에 대한 아무런 소망도 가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삼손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삼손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된 삶을 실패로 살았습니다. 그는 얼마나 멋진 집안에 출생했습니까? 태어나자마자 나실인으로 구별되었습니다. 또 아주 경건한 그 시대, 사사시대는 다 타락하고 부패하고 정말 지도자마저도, 영적인 지도자마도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집은 너무나 너무나 경건한 집안, 경건한 신앙의 부모 아래서 자랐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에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의 인생은 정말 승리를 위한 무한한 가능성과 여러 기회들이 있었음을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사사기 말씀을 쭉 살펴본 대로 삼손은 그 모든 것에 이런 기회들이 주어졌지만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실패도요, 아주 철저한 실패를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 사람에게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삼손은 늘 여자를 보는 것 때문에 시험을 당했는데 이제는 그것마저 아주 보지도 못하게 두 눈이 뽑혀서, 그리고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던, 자신의 정욕을 위해 사용하던 그 힘을 원수들의 맷돌을 돌리는 일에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분명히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하나님은 삼손에게 마지막 패자 부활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삼손은 그 싸움에서 역전의 승리를 쟁취합니다. 오늘 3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오늘 본문은 삼손이 확실히 승리했다라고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삼손은 실패한 자기의 인생을 승리로 만회하고 오늘 조용히 이 본문을 마지막으로 인생의 무대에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삼손을 실패한 사사로 볼 수 있으나 그렇게 볼 수 없고 실패를 만회한 패자 부활의 승자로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옳은 견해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끝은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거룩한 빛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대미를 잘 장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합니다. 끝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 인생은 끝이 정말 중요하다니까요. 예, 안 따라 하시네요, 거긴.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인생의 실패를 만회할 수 있을까? 인생 역전의 비결이 오늘 본문 가운데 담겨 있는데, 인생의 패자 부활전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 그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봅니다. 기도를 회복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패자 부활전에서 다시 승리하려면 기도를 회복해야 합니다. 성경에서는요, 아쉽게도 삼손이 기도하는 장면이 딱 두 번 나와요. 딱 두 번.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우리 엄마 아빠는 일생에 기도하는 장면 딱 두 번 본다고. 아침에 밥 묵을 때와 저녁에 함께 가족들이 밥 묵을 때. <laughs> 삼손도요, 기도하는 장면 정말 딱 두 번 나와요. 한 번은 15장에서 나오죠. 15장에서 삼손이 적군들을 물리치고 너무 목이 가라여서 이제 죽을 지경이 되었어요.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엔학고레 사건, 기도하는 삼손을 거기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삼손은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그래서 엔학고레, 이 엔학고레의 의미가 뭡니까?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 아닙니까? 또 한 번 삼손의 일생일대의 두 번째 기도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28절에 나오죠. 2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삼손이 또 참 오랜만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오랜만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민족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자칫 이 기도를 많은 사람들이 삼손의 개인의 원수를 갚기 위한 감정적으로 보는 그런 견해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삼손의 기도를 자세히 보면, 또 삼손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을 보면 이것은 삼손의 개인적인 욕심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민족을 위한 기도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삼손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살았을 때 갚은 원수보다 이때에 죽인 블레셋 숫자가 더욱 많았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요. 삼손이 기도한 두 번의 기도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못 받았습니까? 받았습니까? 예, 어떻게 하셨죠? 받았습니다. 다 받았어요. 그리고 삼손에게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반면 여러분, 삼손이 기도하지 않았을 때 그의 삶은 하나같이 실패였고 혼돈이었고, 기도 없는 삼손의 삶은 무질서했고 정리되지 않았으며 낭비가 계속되는 삶이었습니다. 힘은 사용되었지만 얻은 것이 없고, 바쁘게 움직였지만 능력은 나타나지 않고, 계속해서 헛수고의 삶, 부질없는 후회의 시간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삼손이 기도하지 않을 때. 반면 여러분, 우리는 삼손의 삶을 보며 한 가지 안타까움이 들었습니다. 저도 이 삼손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안타까움이 들었어요. 삼손의 삶이 부실하고 실패했던 이유가 바로 기도의 부재였다라는 겁니다. 만일 그의 삶의 기도를 잊어버리지 않았다면 그 인생은 정말 화려하고 아름다웠을 텐데, 삼손이 기도에 깨어 있었다면 그는 개인이나 공인으로 분명히 연전연승하는 삶을 살았을 텐데, 이것이 삼손에 대한 정말 안타까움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세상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부지런히 남들보다 부지런히 산다고 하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한번 돌아보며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혹시 기도는 잊지 않았나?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당신 혹시 기도는 잊지 않았나? 사랑하는 거룩한 빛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삶을 승리하게 하는 열쇠입니다. 기도는 우리 삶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복음서에 등장하고 있는 제자들은요, 너무 나약하고 무능하기 그지없습니다. 무슨 일만 조금 나타나면 겁내고 그냥 어쩔 줄 몰라하며 우왕좌왕하며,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님을 장례 치르고 나서 이제 복음서를 건너 사도행전에 등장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은요, 전혀 달라져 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담대한 능력의 사도로 변해 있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땅끝까지라도 달려갈 준비가 돼서 죽음도 불사하고 어디든 달려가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차이점이 뭘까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기도 때문이다. 기도 때문이었어요. 사도행전 3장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우리는 사도행전을 열면서 3장 1절에서 이들이 이렇게 살 수 있었던 비결을 발견하는데 그것은 무엇이옵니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떠난 후에 그들에게는 규칙적인 성전에 엎드려 기도하는 시간이 그들에게는 있었다는 겁니다. 이 기도의 시간이 제자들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만들었습니다. 승리의 삶을 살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가 기도 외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다른 방법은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아갈 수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단호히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 자신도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다. 하늘의 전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에 규칙적으로, 계획적으로, 그리고 시간만 나면 한적한 곳에서 여러분 기도하는 그런 인생을 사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2시간의 기도와 함께 하루를 시작한다. 그가 초대 대통령으로 미국의 어마어마한 땅덩어리를, 어지러운 당시 정치 상황을 모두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나는 모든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2시간 기도하고 시작한다. 그 비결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시대를 승리로 살아간 모든 사람들은 한결같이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특징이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보에요, 새벽 차량 운행 코스 바꿔서 두 대로 팡팡 돌린다고 여러분 삽지에서 넣습니다. 이제 봄이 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무릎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안 하신다고요? 예. 여러분, 기도는요, 최악의 상황을 최상으로, 최악의 상황을 최상의 상황으로 바꾸는 승리의 비결이 뭡니까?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있습니까? 여러분 삶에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루 24시간을 사시며 기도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십니까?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고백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 바꿔 이야기하면 교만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한다, 이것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내 능력으로는 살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겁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야.
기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겸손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회복하십시오. 여러분 삶의 규칙적인 기도의 시간, 그것이 살아나게 하십시오. 기도 없는 100마디 말보다 기도하는 한마디가 더 소중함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들이 대학 1학년을 다니면서 요즘 고민이 많은가 봐요. 거기다 타문화권에 가서 공부하고 있으니 더 그렇죠. 아빠, 요즘 저 너무너무 생각이 많아요. 어쩍하면 좋아요. 그리고서 카톡으로 저에게 딱 이렇게 이 카톡이 왔어요. 제가 한마디 잠재웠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찬아, 기도 없는 100시간의 고민보다 기도하는 1분이 더 중요하다. 너 밤새서 그렇게 고민하고 그냥 이 상상하고 그럴 필요 없다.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 없다. 그렇게 고민하는 100시간보다 기도하는 1분이 더 중요하다. 오늘 아침에 카톡이 왔더라고요. 아멘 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옆 사람에게 이야기합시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 패자 부활전에서 승리하는 첫 번째 비결은 기도를 회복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기회를 요청하라. 두 번째는요, 기회를 요청하는 겁니다. 삼손은 이스라엘의 사사였어요. 그는 사사 생활 20년 동안 한 번도 제대로 민족을 위해 헌신해보지 못했습니다. 너무 부끄러운 모습이었죠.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살았고요. 새 여자 치마 꽁무니를 졸졸졸졸졸졸 따라다니다가 자기 욕심만 채우다가 시간을 다 허비해버렸습니다. 그에게 사사라는 직분이 부끄러운 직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지금 하나님 앞에 단도직입적으로 단 한 번의 기회를 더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28절 말씀에 다시 한번 보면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여러분, 여기에 이번만이라는 표현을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지금 하나님 앞에 삼손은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대로 비참하게 죽을 수 없잖아요. 그동안 내 살아온 자죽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밖에 없었잖아요. 내 사사라는 직분이 너무 부끄럽잖아요. 하나님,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지금 하나님 앞에 삼손은 자신이 처한 절박한 상황에서 한 번의 기회를 다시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 기회는 어떤 기회입니까? 민족을 위한 마지막 섬김의 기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완수하기 위한 마지막 기회.
만일에 아마 삼손이 인생이 여기에서 끝났다면 그는 영원히 실패한 사사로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삼손의 단 한 번의 기회의 요구에 응하여 주시고 삼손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하나님 이번만 한 번만 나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것은 이 요청 가운데는요, 삼손의 깊은 회개가 담겨 있는 겁니다. 한 번의 기회를 요청하는 삼손의 간청은 지난날 자신의 방탕함과 잘못에 대한 뉘우침을 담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삼손이 깨달음에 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 내가 헛살았군요 하는 깨달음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요청하고 있죠. 이것이 삼손의 일생의 실패에서 승리로 가져간, 상황을 바꿔놓은, 패자 부활전에서 바로 역전하여 승리한 그런 승리의 비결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회개는 우리 인생을 승리의 자리로 나가게 합니다. 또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기회를 한 번 더 얻게 되는 놀라운 찬스를 갖게 됩니다. 회개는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또 회개하면 인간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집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집니다. 회개하면 삶의 패턴이 달라집니다. 회개하면 모든 죄가 용서받습니다. 회개가 능력이고 비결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 여러분 히말라야 산속 깊은 곳에 가면 야맹조라고 하는 새가 산다고 합니다. 새의 이름이 야맹조인데요. 이 새는요, 둥지가 없답니다. 평생 사는데 둥지가 없대요. 아니, 둥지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나 궁금하시죠? 안 궁금해요? 궁금하면 500원인데. 이 새는요, 낮에 신나게 맨날 맨날 피둥피둥 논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둥지가 없기 때문에 둥지를 얻지 못해서 다른 새의 둥지에 들어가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른 새의 둥지에 날아가서 앉으면 어떻게 해요? 밤새 구박을 받겠죠. 그러면 또 다른 데로 날아가고, 그래서 또 다른 새의 둥지에 또 들어가면 또 구박을 받겠죠. 그래서 날마다 밤마다 서러워 눈물을 흘리며 내일이면 집을 지으리, 내일이면 집을 지으리, 내일이면 집을 지으리 하고 운다 그래요. 서러워서 운다 그래요. 그래서 이 새의 이름이 밤마다 이렇게 울어서 야맹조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음날 아침이 되면 여전히 그는요, 빈둥빈둥 놀지 않고 집을 짓지 않다가 밤만 되면 또 운다고 합니다. 이 새는 그래서 평생 자신의 둥지를 지을 기회를 붙잡지 못하는 새, 야맹조라고 합니다.
우리 거룩한 빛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지금 여러분의 인생이 낮을 때 기회를 붙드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어르신들 여기 많은데 어르신들 젊은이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어요? 금세 밤이 온다, 이 이야기밖에 없지요. 이번 주에, 지난주에 우리 장기옥 권사님 심방을 갔습니다. 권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기억력도 없어지고 인생이 이렇게 빨리, 빨리 질 줄 몰랐다고. 자식들 걱정만 하세요. 뭐예요? 금세 밤이 온다는 겁니다. 금세. 자식들에게도 금방 밤이 올 텐데 걱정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거룩한 빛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호흡이 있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건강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봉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때에 많이 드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이 기회. 이 기회를 잃고 난 후에 녹슬어 사용 못하는 인생이 되어서 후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임을 여러분 믿으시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지금뿐, 내일은 우리의 것이 아니다. 여러분 미루지 않고 오늘을 충성스럽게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패자 부활전에서 승리할 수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비결은요, 희생을 각오하라는 겁니다. 희생을 각오하라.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예, 기도를 회복하라 그랬어요. 두 번째는요? 예, 기회를 요청하라. 마지막은요, 희생을 각오하는 겁니다. 삼손의 마지막은 참으로 초라했습니다. 두 눈이 뽑힌 채 맷돌을 돌려야 했습니다. 머리는 밀려서 블레셋 사람들의 놀이개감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의 최후는요, 자신을 포기하는 희생으로 오히려 역전되어지고 있습니다. 30절 우리가 읽었지만 30절에 기록된 말씀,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힘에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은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이것은 삼손의 역전승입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 사사로 부름을 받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공동체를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그는 주신 직분을 남용했습니다. 권력을 남용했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자신의 욕심을 위해 사용했을 뿐입니다. 사실 삼손은 이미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블레셋의 사람에게 끌려가서 포로되었고 두 눈 뽑혔고 머리털은 다 밀렸고 맷돌이나 돌려야 하는 놀이개감이나 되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러한 역전승을 이루어냅니까? 무엇이 삼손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삼손이 자신을 포기하는 희생의 결단 때문이었어요.
자신을 죽여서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길 구하는 삼손의 희생적 결단, 그 인생의 패자 부활전에서 역전승을 얻어내게 된 것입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내가 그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렇게 각오합니다. 삼손의 평생 이 살아있을 때 모습이었다면 나만 살기를 원하노라 그랬을 텐데 그렇지 않고 오늘 마지막 기도를 보세요. 마지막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을 보세요. 내가 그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희생을 각오하고 있습니다. 희생을 각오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도 패자부활전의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싸움에서마저 실패한다면 여러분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삼손의 위대한 인생의 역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도 희생의 결단으로 역전의 승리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을 희생하지 않으면 여러분 실패를 회복하지 못합니다. 나는 정말 피 한 방울, 땀 한 방울, 그리고 헌신 하나 하지 않고 맨입으로 날름 날것으로 먹으려고 하면 절대 이것은 우리가 먹을 수 없어요. 우리 인생은 노력의 대가, 땀의 대가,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거저 먹으려고 했던 사람들 보세요. 뉴스에 줄줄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 거저 먹고 싶습니까? 아니요. 그런 인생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희생하지 않으면 우리는 실패를 회복할 수 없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승리는 삶의 편안함과 안일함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어서 그분 손에 붙들리어서 그분의 뜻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승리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옛날 만주에서 독립군들을 모집할 때 일화입니다. 그때에 지원자들은 반드시 세 가지 확신이 있어야 받아줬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만주에서 독립군이 되려면 첫 번째, 총에 맞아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요, 굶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세 번째는 추위에 얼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이 세 가지 각오가 되어 있을 경우만, 이 대답에 대한 분명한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만 독립군에 가담시켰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역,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귀한 직분을 맡아 감당하는 귀한 일꾼들입니다. 여러분은 독립군보다 더 의미 있는 일들을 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귀한 주의 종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각오는 어떻습니까? 나는 조금도 일체의 희생도 하지 않겠다. 헌신도 하지 않겠다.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 지혜, 복, 그리고 만수무강, 그리고 여러분 사업의 번창, 가정의 평안, 자녀들의 형통, 이것만을 바라는 것은 바로 기복주의 신앙입니다. 삼손이 오늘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오늘도 패자부활 역사도 주님을 위해 죽기로 각오할 때에 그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거룩한 빛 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모두가 패자 부활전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승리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동행하셔서 승승장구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